어, 내년에 말하고 말띠하고 범에는 합의가 좋으니까 그 중에서도 마흔다섯 살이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으니 뭐 복권을 사도 좋을 정도의 그 정도의 운이에요.
음.
내년이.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말띠입니다.
네.
말띠의 내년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선생님이 보실 때 말띠분들의 내년 상반기가 어떨지 한번 짚어주세요.
말띠도 이게 운이, 운이 좋은 띠와 나쁜 띠가 섞였어요. 네, 네, 나이가, 나이가 섞여서 그래서 어, 서른세 살은 아주 안 좋아요.
나이가 섞여 있죠. 네.
그 서른세 살들은 내년에 정말 사고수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뭐 서른세 살도 결혼한 사람 많잖아요.
네.
네, 싸우면 안 돼요. 참고 살아야 돼요. 내년에는 누구라도 한쪽이 참아야 이별이 없고, 어, 마흔다섯 살은 굉장히 좋아요.
음.
마흔다섯 살은 대운이 들었어요.
오, 축하드릴 일이네요, 이건.
네. 네.
네.
상반기에.
네.
예, 상반기와 하반기 운이 틀리니 상반기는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문서에 집을 사도 괜찮고, 어, 그렇지 않으면은 뭐 주식을 해도 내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어, 내년에 말하고 말띠하고 범에는 합의가 좋으니까 그 중에서도 마흔다섯 살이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으니 뭐 복권을 사도 좋을 정도의 그 정도의 운이에요.
음,
내년이 운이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어, 자녀 운도 좋고 말띠들도 또 이렇게 창업하시는 분들, 요즘은 청년 창업 많던데 그 청년, 청년 창업하시는 분들도 장사도 잘 될 거고.
음, 네. 네. 그쵸.
네.
어, 그러면 오십칠 세 분들은 좀 어떨까요?
오십칠 세도 좋아요.
음,
마흔다섯, 오십칠 세가 똑같은 운세예요.
어, 오십칠 세 분들도 그럼 대운이시네요.
네, 네. 운은 좋다 하지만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오십칠 세 분들.
건강.
건강 조심.
운이 좋아도, 예.
네.
건강, 이제 건강검진 잘 하시고, 뭐, 체크 잘 하시고, 예, 잘 하셔야 돼요.
네. 네. 그쵸. 사실 우리가 생각해보면 뭐 금전운, 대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막상 건강이 안 좋아서 아파버리면 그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아무 소용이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말띠분들은 좀 괜찮나요? 나이가 많으신 네.
육십구 세는 안 좋고, 또 팔십일 세도 좋고. 그러니 어, 말띠라도 어, 서른세 살을 보고 그 다음에 마흔다섯 살을 보고 오십칠 세를 보고 육십구 세를 보고 팔십일 세를 보면 이 나이들이 보통 인생의 황금기잖아요.
아, 네. 네. 네.
어찌됐든.
그쵸.
그냥 이 나이로 보면은 아주 이제 그 서른세 살에 조심을 많이 해야 되고, 예, 육십구 세하고만 조심하면 괜찮아요.
음, 네. 아, 그러면 오늘 이렇게 말띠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말띠분들 중에 가장 좋다고 할 수 있는 나이는 이제 사십오 세.
음. 네. 그냥 그, 그 중에서 뭐 사십오 세가 제일 좋죠. 예.
어, 그리고 가장 조심해야 될 나이는 삼십삼 세 되시는 분들.
서른세 살. 네.
아, 그러면 이번에도 마지막으로 말띠분들 올 한 해 고생 많으셨다고, 그리고 내년 힘내시라고 이렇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말띠분들 이천이십일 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았을 겁니다. 사업하시는 분이나 직장자들이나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화이팅 하셔서 좋은 일과 좋은 건강 지키시면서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태홍사 김금자였습니다.